예, 포도나무 앞에 와 있습니다. 캠벨 포도나무이고요. 지금 어 이제 이렇게 싹이 올라오고 있어요. 지난주만 해도 싹이 안 보였었는데 어 날이 워낙 지금 더워요. 더워. 거의 여름 수준입니다. 이십팔 도, 이십구 도까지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금세 싹이 나왔습니다. 이 포도 순이 나왔고 어, 곧 포도 순치기를 해야 될 시기인데요. 어, 포도 순집기를 하기, 하기에는 아직은, 아직은 제가 이제 판단을 하기가 뭐 이게 더 클지 이게 더 클지 판단이 안 서서 제가 어, 포도나무 키우기 이제 계속 영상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이제 캠벨 포도 순이 보통은 두 마디 정도 남기고 이렇게 자른다고 했잖아요. 가지치기를 했잖아요. 가지치기를 이렇게 했는데 어, 나오는 것 중에 튼실하게 나오는 애를 남기고 작은 애를 찝어준다고 했죠. 요런 애들은 사실 요게 이제 작아 보이긴 하는데 아직은 좀 일러요. 그래서 지금 다음 주 정도에 저는 순치기를 좀 해주려고 하는데 어, 아직 이렇게 이제 몽울이 올라오는 애들도 있고 이렇게 이제 한 두 개 정도씩 올라오는 애들도 있고 그래요. 요런 애들은 어느 정도 어, 될성부른 싹은 좀 눈에 띄긴 하지만 그래도 네, 혹시 모르니까 다음 주 정도엔 지켜보려고 합니다. 어, 이 싹이 이제 굉장히 이제 많이 나올 겁니다. 이게 이번 주 말까지 이제 굉장히 덥고 다음 주에도 어, 고온 현상이 계속 있을 것 같은데 금방금방 이제 싹이 이제 올라오고 잎이 조금씩 이제 퍼질 겁니다. 퍼지면서 이제 어, 계속 줄기로 이제 커나갈 건데요. 어, 이제 다음 주 정도부터 이제 그런 현상들이 좀 벌어지긴 할 건데 아직은 지금 어떤 순을 키워야 되겠다라고 판단해서 순집기를 해주기가 조금 이른 것 같습니다. 요것도 한번 볼까요? 요것도 두 개가 나오죠. 자, 이렇게 두 마디 정도 남기고 가지치기를 해줬잖아요. 겨울에 이제 제가, 제가 그거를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다 가지치기를 해준 건데, 어, 이 중에 이제 튼실한 거 하나만 남기고 하나는 다 따줄 겁니다. 여기에서 이제 두 개를 키우게 되면, 어, 영양분이 이제 더 흩어지기 때문에, 어, 하나만 키우는 거고요. 한 줄기만 키워도 한 줄기에서 열매가 두 개가 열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하나를 놔두고 두 개, 어, 한, 나머지 하나는 이렇게 찝어주는 이런 것도 뭐 여기저기서 막 나오잖아요, 순이. 그렇기 때문에 어, 한 일주일 정도 더 지켜보고 어떤 순을 더 키울지 어떤 순을 따버릴지 그거를 좀 보고 판단을 할 겁니다. 예, 포도나무 키우기는 이제 지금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건데요. 실질적으로 가지치기를 한 이후에 이제 새싹이 나오는 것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데 어떤 순을 키우고 어떤 순을 남겨놓을 거냐, 이제 요거 판단하는 것부터 시작이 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주 제일 통, 통통하고 토실하고 잘 크는, 어, 순을 놔두고 나머지는 다 집어주는 게 좋다. 하지만 아직은 좀 이르니, 아, 한 일주일 정도만 좀 더 지켜보고 판단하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 이렇게 싹들이 새싹들이 굉장히 많이 중구난방으로 나옵니다. 이거 놔두면, 그냥 다 놔두면 이런 애들 다 크거든요. 그러기에는 이제 나중에 광합성하기도 어렵고 통풍도 잘 안되고 소독해도 다 구석구석 안 들어가고 어, 이런 현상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순치기를 해주는 겁니다. 어, 이렇게 이제 가지치기를 안 하고 새로운 가지에서 나오는 애들은 어, 보통 순이 하나 나와요. 이런 애들은 예, 뭐 순집기 해줄 것도 없이 보통은 순이 하나씩 나오기 때문에 이런 애들은 그냥 나오는 대로 키우면 될 거고요. 어, 이렇게 이제 가지치기를 해서 어, 막 두세 개씩만 나오는 애들은 정리를 해줘야 되겠죠. 정리를 해서 하나만 남겨 놓던가 그렇게 이제 해야 되고, 어, 지금은 이러니까 다음 주 정도에 조금 더 잎이 활짝 벌어져서 어, 조금 이렇게 순의 크기를 좀 가늠할 수 있을 때 어, 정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순직, 순직, 어, 순치기를 하고 난 다음에는 이제 이 순이 이제 금방금방 커갈 겁니다. 이제 커서 줄기가 돼서 이제 막 뻗어갈 건데, 어, 제가 얼만큼까지 키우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한 여덟 마디에서 한 아홉 마디까지만 키우고 나중에 순을 더 크지 않게 집어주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이제 봄에 이제 해야 될 일이고요. 이제 지금부터 이제 커 나가겠죠. 이제 그러면 어, 충분히 이제 잎도 이제 여덟 개, 아홉 개 정도 이제 있는 거고, 광합성도 잘 하고, 어, 열매도 당도도 굉장히 높아지게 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한 여덟 마디에서 아홉 마디 정도까지 이 순이 이제 쭉 자라겠죠. 계속해서. 어, 그 정도에서 마지막에 순을 집어줘서 더 이상 안 크게 하고 이제 곁순치기들 계속 해주고 하면 어, 포도가 아주 어, 굵고 당도도 높고 잘 큽니다. 예. 어, 포도나무 키우기는 그 요령만 잘 아시면 어, 많이 수확을 할 수가 있고요. 저도 요 포도나무는 지금 이제 어, 팔 년, 이제 구 년생이 돼가고 있는 건데, 어, 계속해서 이제 고목이 돼가고 있어요. 고목이 돼가고 있지만 새순 가지 받아서 키우고 새순 가지 받아서 키우고 이러면서 좀 계속해서 나무를 정리를 해주고 있어요. 이런 것도 여기서 잘라줬잖아요. 예, 여기서 이제 사실 가지가 더 이상 안, 죽어서 더 안 큰 건데, 예를 들면 이런 애들은 한 이쯤이나 이쯤에서 새로 가지를 새순을 받아서 얘는 순을 짚지 않고 어, 쭉 키워서 이제 위, 위로 받아서 다시 가지를 형성을 시킬 겁니다. 예, 그렇게 해서 어, 새로운 가지를 만들어서 어, 또 내년에 내후년에 계속 열릴 수 있게끔 어, 해주려고 하고요. 자, 저는 오늘 어, 사과나무 소독을 해주면서 이 포도나무도 같이 소독을 해줬습니다. 예, 꽃 피기 전에 이렇게 또 어, 아직 뭐 꽃 필 때는 아니지만 이렇게 새싹이 이제 좀 나올 때부터 어, 살충제를 좀 해주면 어, 좋고요. 어, 뭐 흠뻑, 흠뻑 해줄 필요까지는 없지만 그래도 다른 과일나무 할 때 같이 해주면 좋으니까 이렇게 일 차적으로 한번 해줬습니다.
어, 사실 포도나무는 지금 병충해보다는 어, 나중에 이제 여름에 이제 담배나방들이 이제 이런 데 구멍 뚫고 들어가서 가지를 고사시키는 경우가 많은데, 이 가지가 이렇게 이제 잘려, 제가 자른 이유가 그렇게 해서 이제 고사가 된 거거든요. 가운데 구멍 파고 들어가서 갉아먹고 알 낳고 그러면서 이제 나무가 죽는 거예요. 그런 거 예방을 하려고 이제 소독을 여름에는 많이 해줘야 되는데, 어, 봄에는 뭐 좀 덜 하긴 하지만 여름부터는 정말 이 담배나방, 예, 이런 거 퇴치를 위해서도 계속해서 해줘야 됩니다. 자, 샤인머스켓도 지금 새순들이 다 계속 나오고 있어요. 똑같이 샤-, 샤인머스켓도 어, 샤, 뭐 캠벨하고 비슷하게 좀 이제 순들이 나오고 있어서 얘네도 마찬가지로 순집기를 해줄 건데, 혹시 샤인머스켓 키우는 분들이 있다면 얘네는 지금 순을 집어주지 않을 거고요. 저도 이제 시행착오가 있긴 있었는데, 어, 캠벨처럼 이렇게 이제 있으면 아주 튼실한 거 하나만 남기고 나머지를 미리 집어줬더니 어떤 것들은 열매가 안 열리는 가지가 나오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 샤인머스켓은 가지를 조금 더 키운 다음에 그 열매가 매달리는 그 순을 있는지 없는지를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순집기를 해주려고 합니다. 캠벨하고 차이는 샤인머스켓은 그 차이고요. 지금 미리 순집기를 해주면 열매가 안 열리는, 어, 그런 가지들도 많이 나와서 좀 효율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얘네는 좀 오래 지켜보고 나서 하려고 합니다. 똑같이 얘네도 제가 한 두 마디씩 남기고 잘랐어요. 이렇게 하나, 둘. 그러면 뭐 어떤 건 동해 입어서 안 나올 수도 있고, 두 개 다 나오면 thank you지만, 어, 하나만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그걸 감안해서 이렇게 이제 한 다 최소한 두 개 정도씩은 나올 수 있게끔 가지치기를 해준 겁니다. 어, 저는 올해 이제 이렇게 이제 샤인머스켓을 한 그루, 두 그루, 여기 세 그루 이렇게 이제 키우고 있는데요. 어, 샤인머스켓을 많이 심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기가림막도 해서 올해는 한 백 송이 정도는 한번 수확을 해보려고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예, 지금도 싹도 잘 나오고 해서 이 동해를 입진 않은 거죠. 기본적으로 싹이 나온다는 거는, 어, 겨울을 잘 견뎠다는 거기 때문에 이제는, 어, 이 싹 관리, 가지치기 관리만 잘 해주면, 어, 아마 결실까지 이제 잘 이루어질 것 같아요. 다만 올해도 지금 날이 굉장히 많이 더워서, 물론 포도가 날이 더우면 좋은, 어, 과일이긴 하지만, 잘 크는 과일이긴 하지만 그만큼 병충해가 많이 생길 것 같아요. 작년에도 제가 담배나방 때문에 굉장히 고생을 했는데 올해도 그 방제를 잘 해줘야, 어, 나무가 죽지 않고, 어, 오래 남아 있을 수 있, 있거든요. 이제 그런 병충해 방제를 계속해서 신경 써야 될 것 같고, 아무튼 어, 이제 싹이 나오고 있으니까 아마 다른 데도 거의 다 지금 이 정도 싹이 나오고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한 일주일, 이주일 후까지 계속 지켜보다가 캠벨은, 캠벨인 이제 그때 정도 되면은 어, 어떤 걸 따주고 어떤 걸 살려야 될지 이제 딱 판단이 될 거고, 이렇게 샤인머스켓들은 좀 줄기를 더 키운 다음에 열매가 열리는 가지인지 아닌지를 보면서 그때 이제 순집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비 소식이 없다고 하면은 좀 관수를 해줘서 물을 주는 게 좋고요. 얘네도 그래도 물을 주는 게 확실히 영양분 흡수도 잘 나고 하기 때문에 어, 비가 안 온다고 하면은 그래도 주변에 좀 물을 가끔씩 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뭐 저는 어, 주말에 한 번씩 이렇게 오면은 물을 주니까 그래도 잘 견디는데, 요즘 너무 건조해서 어, 너무 마르지 않게 관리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계속해서 제가 순집기 하는 거를 공유 드리고 포도나무 키우는 것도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